안녕하세요. 오늘은 핸드폰 데이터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경고! 데이터가 곧 소진됩니다. 데이터가 너무 빨리 닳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핸드폰의 설정으로 들어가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메뉴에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을 선택하세요. 여기서 데이터 절약 기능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데이터 절약 모드를 확인하세요. 지금은 꺼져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스위치를 눌러 켜주세요. 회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뀌면 데이터 절약 모드가 켜진 겁니다. 이제 앱 자동 다운로드가 차단되었습니다. 불필요한 데이터 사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데이터를 아껴 쓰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는 걱정 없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세요. 핸드폰 데이터 절약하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두 번 클릭해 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다면 핸드폰 화면을 올렸다가 내려주세요. 디지털 기계의 다른 기능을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쉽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